십구 년도 구월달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의 십구 번에 대한 심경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심경 문제는 앞부분의 분위기가 어떻게 전개가 되다가 후반부로 가면서 어떻게 분위기가 바뀌는지 이런 내용들을 좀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소 조금은 해석하는 게 좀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으니까 잘 보시면서 정리해 나가도록 할게요. 봅니다. The rain, 비가요. 그 다음에 였습니다. More than, 뭐뭐 이상이었는데요. 그 quick spring shower라고 하는 게 스프링은 봄이고 샤워는 소나기잖아요. 그럼 봄 소나기인데 좀 잠깐 내리는 봄 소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잠깐 내리는 그런 봄 소나기보다 그 이상이었어요. 그러나 because라는 말로 접속사를 연결을 했죠. 뭐 때문이냐? 그럼 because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중간에 전명구 덩어리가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뒤에 주어 다음에 동사 부분에 had gotten 이라는 부분이 동사가 되겠죠. In the last ten minutes, 그러니까 지난 십 분 동안 이런 말이에요. 지난 십 분 동안에 그것이 비 오는 게 지금 only gotten 그랬는데 이 get이란 동사가 뒤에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게 되면 그러면 뭐뭐하게 되다라는 말이 되죠. 그래서 louder하고 더 요란하고 그리고 heavier 좀 더 무겁게, 얘기는 좀 더 강하게 내렸다는 거죠. 좀 더 요란하고 그리고 좀 더 강하게 그렇게 되었기 때문에 좀 잠깐 내리는 봄 소나기 이상이었습니다. 분위기가 비가 내리고 있는 그런 분위기로 시작을 했어요. 그 다음에 the thunder, 자, 천둥이죠. 천둥이 was getting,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get이라는 동사가 보이는데 이 get 동사 다음에 뒤에 형용사의 보어를 쓰면 뭐뭐하게 되다라는 말이 되니까 천둥이 closer, 더 가깝게 되었는데 비교급 앞에서 even이라는 단어가 쓰였죠. 비교급 앞에 even은 훨씬이라는 의미로 비교급을 강조하는 말이었죠. 그래서 훨씬 더 가깝게 되었습니다. 아, 천둥 소리가 더 가까워 오고 있구나 라는 거고, 그 다음에 등장인물이 등장을 하죠. 세디하고 로렌이라고 하는 사람은 were out, 밖에 있었습니다. There, 제가 거기 밖에 있었어요. 근데 뭐 없이였냐면 뒤에 with no 그랬으니까 없이에요. rain은 비고요. 기어는 어, 우리 어떤 장비나 네, 장치 이런 거를 가리키는 말인데 지금은 rain gear라고 했으니까 우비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됐죠? 우비도 없이 거기 밖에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no shelter예요. shelter는 우리 피난처잖아요. 그래서 피난처도 없었어요. 피할 곳도 없었다는 얘기죠. And 그리고 standing, 서 있는데 in the midst of라는 표현도 체크할게요. 뭐뭐의 한가운데 라는 뜻입니다. 그럼 어떤 거의 한가운데에 서 있냐? 너무 많은 그런 큰 나무들 한가운데에 그렇게 서 있으면서. 자, 그 다음에 하이픈을 긋고 or라는 말을 썼는데 또는이라는 말보다는 이 or가 동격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러다 보니 앞에 있는 그 큰 나무들, 여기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 Lightning rod라는 역할을 한대요. 자, lightning이라고 하는 게 번개고 rod라고 하는 게 막대거든요. 근데 lightning rod라고 하는 게 피뢰침이에요. 좀 생소한 말일 수 있는데 이 피뢰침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번개가 칠 때 그 번개를 건물 옥상 같은데 이렇게 빼죽한 철 어, 어떤 막대를 세워놔서 그게 어, 번개를 갖다가 흡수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피뢰침입니다. 그러니까 큰 나무들 사이에 있으니까 그게 그런 어떤 피뢰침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서 있으면서 굉장히 위험한 상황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디가 looked up, 위를 올려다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콤마를 찍고 ing로 분사 구문이죠. 그리고 trying to see, 좀 이제 보려고 노력을 하면서. 그 다음에 if의 의미가 뭐뭐인지 아닌지란 말이죠. 그럼 뭐인지 아닌지 the black cloud 그랬으니까 먹구름이죠. 검은 구름. 먹구름이 was moving, 움직이고 있는지 아닌지를 보기, 보려고 노력을 하면서 위쪽을 올려다 봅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을 잠깐 멈춰놓고 다시 한번 본인이 위에서부터 정리하시면서 학습을 한번 쭉 해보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이어나갈게요. 하지만 it was no longer, no longer라고 하는 말은 no more와 함께 더 이상 뭐뭐 아니다 라는 말이죠. 근데 더 이상 단지 하나의 구름이 아니었어요. 이 얘기는 더 심각한 상황이 됐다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서 it appeared, 그것은 나타났는데 as though라는 말을 썼습니다. as though. 자, 얘는요, as if랑 같은 말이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는 말로 가정법의 느낌을, 느낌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 있는 동사 부분에 had 피피로 쓰고 있는 부분, had 피피로 쓰고 있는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The entire sky라고 했으니까 전체 하늘이 그 다음에 had turned dark, 어둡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이때 had 피피를 써가지고 네, 한 시제 전단계 표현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도 기억을 해두셔야 되겠죠. As if나 as though가 나오면 뒤에 이제 그 가정법의 느낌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뒤에 동사의 시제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had turned라는 부분을 조금 유념을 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전체 하늘이 어둡게 되는 것처럼 그것이 나타났어요. 자, 그 다음에 their innocent spring 그랬는데 innocent란 단어는 지금 여기서 온순한이란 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순한 spring shower, 봄의 소나기가 그 다음에 had turned into, 자, 뭐로 바뀌었냐? 뒤에 동사를 쓴 거죠. Had turned into, 뭐뭐로 바뀌었냐면 raging이라고 하는 게 맹렬한이란 말이에요. 단어 별도로 좀 체크합니다. 그래서 raging, 맹렬한 thunderstorm. 자, 우리 번개치, 천둥치는 네, 그런 폭풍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Maybe 아마도 어쩌면 그럼 대화를 하죠. We should go back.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돼. The direction이라고 하는 건 방향입니다. 어떤 방향으로? We came from. 우리가 왔던 방향으로 다시 돌아가야만 해. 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요.
세디가 말을 했습니다. 근데 뒤에 보니까 콤마를 찍은 다음에 panicked라고 썼는데 우리 패닉이라고 하는 게 혼란에 빠진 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panicked 되어져서 얘가 이제 좀 겁에 질려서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죠. 근데 겁에 질려짐을 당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피피를 쓰고 있고요. 이럴 때 분사구문이니까 앞에 being이 생략돼 있다라는 걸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죠. 네, 잘못 눌러가지고 당황하셨죠? 네, being panicked라고 써가지고 분사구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겁에 질리게 되어서 세디가 말을 했습니다. Do you know? 너 알고 있니? 라고 한 다음에 또 물어볼 때 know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부분에 which way? 어느 방향으로, 그 다음에 의문사죠. 그 다음에 뒤에 we came, 우리가 왔는지. 의주동의 형태를 좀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어느 방향으로 우리가 왔는지 너 알고 있니? 방향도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로렌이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런 다음에 뒤에 보니까 콤마를 찍고 여기 ing를 또 체크를 합니다. 우리 dart라고 하는 동사가 여기저기 던지다, 던지다의 뜻인데 around란 말이 있으니까 여기저기로 던지면서 라는 말로 분사구문의 ing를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분사구문의 ing 앞에 있는 her eyes라고 하는 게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녀의 눈들이 여기저기로 던지면서, 이 얘기는 시선을 여기저기로 막 돌려 하면서, 됐죠? 막 여기저기 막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시선을 여기저기 던지며 그렇게 물어봤어요. 분사구문 잘 기억해 주셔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서 세디의 심장이 fell, 떨어졌습니다. 가슴이 철렁했다, 이런 말이겠죠. 자, 그러면서 세디가 그 다음에 또 realized, 깨달았는데 뒤에 realize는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전명구가 하나 나왔거든요. with 다음에 명사는 부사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anxiously라는 형태로 바꿔도 돼요. 자, anxiety라고 하는 건 염려, 걱정, 불안 이런 뜻이니까 그러면 걱정을 하면서 염려하면서 깨달았어요. 알아차렸습니다. realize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여기 있는 that절이 되는 거죠. 이 that이 접속사로 지금 목적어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녀가 didn't even know, 심지어는 알지 못했다 라고 하는 것을 걱정하면서 깨달았어요. 자, 어떤 걸 알지 못했냐? 또 뒤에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를 쓰고 있죠. Where she'd taken her last ten steps from. 자, 이 부분이 목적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좀 정리를 좀 해놓고 해석을 해드리면 that절부터 끝부분까지를 딱 연결을 해놓고 그게 이제 that절이 목적어를 연결하고 있는 접속사로 쓰인 거죠. 생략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보니까 where라고 하는 의문사 다음에 주어 동사를 써서 의, 주, 동의 형태를 쓰고 있죠. 이렇게 had taken입니다. had taken. 그럼 정리해보면 그녀가 어디로부터 그녀의 마지막 열 걸음을 그녀의 마지막 열 걸음을 어디로부터 그렇게 걸어온 건지 심지어는 알지 못한다 라고 하는 것을 불안하면서 깨달았어요. 됐죠? 마지막까지도 계속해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Every angle, every 다음에는 단수명사가 나오죠. angle은 각이에요. 각. 그러니까 모든 각도에서 이런 얘기예요. 모든 각도가 looked, 보였는데 exactly, 정확하게 the same, 똑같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다 똑같이 보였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every tree, 모든 나무가 있는데 뒤에 a twin, 쌍둥이랍니다. To the one, 어떤 하나에. beside란 말은 뭐뭐 옆에란 뜻이니까 이때 it은 또 나무를 가리키는 거겠죠. 그래서 그 나무 옆에 있는 그 나무입니다. 얘도. 그래서 그 나무 옆에 있는 그 나무의 쌍둥이였다라는 말로 쓰니까 어, 가만히 보니까 동사가 없단 말이죠. 이럴 때 여기 사이에 비동사가 좀 생략되어 있다 라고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모든 나무가 그 옆에 있는 그 나무의 쌍둥이였다. 얘기는 모든 나무가 똑같이 보였다 이런 얘기죠. 됐나요? 그 다음에 every fallen limb, 이땐 모든 떨어진 그런 어, limb이라는 게 사지인데 팔다리 같은 거 가리키는 건데 지금 여기서는 큰 가지로 쓰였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축 처진 가지란 말로 fallen이란 말을 쓴 거예요. 늘어진 가지, 축 처진 가지. 자, 그런 다음에 mimicking이라는 말을 썼는데 mimicking이라는 말은 요 단어를 좀 체크를 할게요. mimic이라는 단어가 흉내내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모든 그런 축 처진, 늘어진 가지가 mimicking, 흉내를 내고 있는데 ten others, 다른 열 개의 그 나무들이죠. 다른 열 개의 나무들을 흉내를 내고 있었습니다. 얘기는 또 똑같아 보였다 이런 얘기예요. 이때도 비동사 was가 생략되어 있고 비동사 다음에 ing로 진행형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문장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밑에 있는 단어, 형용사의 어떤 심경, 분위기를 나타내는 형용사들이니까 반드시 한 단어 빠짐없이 다 기억을 하셔야 되겠어요. 자, anxious라고 하는 건 걱정하는, 염려하는, 그리고 afraid, 두려운. 이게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calm은 차분한, 그리고 relieved, 안도하는, 한숨 돌리는. 그 다음에 outraged, 얘는 격분하는, 격노하는. 굉장히 화가 났다는 얘기죠. 그리고 furious, 자, furious라고 하는 것도 화난이라는 뜻입니다. 같은 의미들의 단어였고요. 그 다음에 jealous라고 하는 건 네, 질투하는, 그리고 envious는 부러워하는, 약간 구별 지셔야 돼요. jealous는 네, 좀 질투하는 거고, envious는 부러워하는. 그 다음 bored는 지루한이고 indifferent는 무관심한이라는 뜻이죠. 얘도 좀 별도로 아셔야 되는 단어고요. 우리가 different 때문에 헷갈릴 수 있습니다. 무관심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십구 번에 대한 심경에 대한 문제를 살펴봤는데 지금 이제 끝나자마자 바로 아, 끝났어 이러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위에서부터 본인 스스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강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십구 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